우리는 보이는 것을 믿는 사람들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것을 믿는, 보이지 않는 하나님, 하지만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으로 나아가야 된다라는 겁니다. 골리앗은 인본주의의 표상이에요. 근데 그 골리앗이 누구라고요? 나 자신이 골리앗이라는 겁니다. 저 옆 사람, 세상, 나는 다윗이야. 내가 다윗이 아니라 내가 골리앗일 때가 많다라는 겁니다. 골리앗은 그토록 자랑하는 철갑옷, 칼, 방패, 단장 사용도 못 해보고 그냥 엎드려져서 끝났어요. 돌멩이 하나 맞고. 우리 인생도 그럴 수 있는 거죠. 돌멩이 뭐가 있을까요? 그냥 머리에 박혔대요. 우리도 머리에 이상이 많이 생기잖아요. 사람들 보면은 머리에서 뭐가 터졌대요. 뭐가 막혔대요. 푹 쓰러져 버려요. 어저께까지 헬스장에서 열심히 뛰던 분이었는데 푹푹 막 쓰러지는 거죠. 꼭 그렇지만 않더라도 인본주의로 나가서는 절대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. 그런데 다윗에게 갑옷을 권했던 또 한 명의 인본주의적 왕이 있죠. 다윗에게 골리앗이 입었던 옷을 너도 입어야 돼 라고 했던 사람 누굽니까? 사울이에요. 사울. 사울이 주는 옷을 입으면 될까요? 악령 든 사람인데 악령이 들어갔다 나갔다 하는 사람이잖아요. 이게. 근데 아무도 의심할 수 없어요. 너무 괜찮아요. 그 계획은. 그리고 사람들이 막 다 박수치면서 대단하다고 말할 수 있어요. 야, 어떻게 왕이 자신의 갑옷을 벗겨주냐? 다윗, 너 그것을 입어야 돼. 다른 것도 아니고 왕이 입었던 갑옷이야. 근데 하나님께서 훅 불어버리니까는 아무것도 아닌 것이 되었습니다. 우리들 각자가 나를 돌아볼 때 내 안에 있는 나의 속사람이 나는 다윗인가, 나는 골리앗인가.